모멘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장클린업 최일종 전문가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월요일에는 어떤 모멘텀에 집중하시나요?
자, 그렇습니다. 뭐 좀 생소하겠습니다만은 주가적인 측면에서 뭐 그렇게 크게 연동은 안 되겠습니다만은 좀 이슈가 될 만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유, 우유 원유값 동결 소식, 뭐 이 부분이 어, 향후 이제 모멘텀으로 적용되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오늘 어, 이 부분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예, 우유의 원유가가 동결된다. 이 내용이 주말 동안에 발표가 나왔더라고요. 어, 지금 모멘텀으로 이걸 선정해 주셔서 저는 알게 됐고 찾아보니까 그동안 원유가 인상된다 안 된다 논란들이 참 많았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뭐 여러 가지 이, 그 이슈가 좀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이 뭐 우유 업계들, 그러니까 이제 그 매일유업이라든가 이제 남양유업이라든가 빙그레라든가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이 부분이 어 대체적으로 이제 작년부터 적용이 됐던 이제 원유 이제 그 유가, 유가 연동제라는 부분이 이제 적용이 돼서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어 이제 원유를 생산하는 그런 낙농가와 그리고 직접 이제 제품을 만드는 쪽, 이런 쪽하고의 그 상당히 조금 어, 의견 대립이 좀 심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중재를 해주는 정부 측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갖다 중재를 좀 해줬던 어, 그런 사례가 이제 요번에 이십칠일 날 나왔던 걸로 이렇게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일단 뭐 클린업에서 이야기할 때는 일단 뭐 지금 현재 핵심적으로 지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갖다 제시를 해드려야 되겠습니다만은 어, 대체적으로 이제 이 종목들 중에서 좀 낙폭이 좀 과대했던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어, 악재라고 할 수 있는 이 불확실성이라는 부분이 제거됐다라는 측면에서 좀 우리가 좀, 어, 좀 상기를 좀 해봐야 된다는 측면에서 오늘 가져왔고요.
음. 네.
어, 내용은 그렇습니다. 이제 원유 인상 이슈가 이제 주가 하락에 이제 너무, 너무 적용이 됐다. 그래서 이 부분이 단기적으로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계속 적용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가 수준은 지금 바닥 수준에 지금 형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러한 부분, 이제 유가가 이제 어느 정도 동결이 돼 있죠. 그 부분이 뭐냐면은 어, 이제 사 퍼센트라는 그 새로운 이제 제도를 만들어냈어요. 그 부분이 뭐냐면 올해 인상분이 한 이십오 원 정도, 이십이 원에서 이십오 원 정도의 인상 요인이 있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작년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 원 정도 리터당 그 원유 가격을 갖다 인상을 해서, 어, 제, 대부분 이제 제품 가격으로 이제 전이를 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너무 낙, 그 상승폭이 적었어요.
음.
이십오 원 정도가 되, 되는 부분인데, 어, 일단 뭐 정부에서는 이제 그 협상을 이제 중재해주는 입장에서 어, 통상적으로 사 퍼센트 미만, 어, 작년 기준으로 해서 인상분이 사 퍼센트 미만 인상을 한 요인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동결을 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만약에 이 지금 현재 그 인상분이 너무 작아가지고 동결이 됐다면은 내년도에 이 이십오 원을 갖다가 추가적으로 플러스해서 내년도까지 이제 인상분을 합산을 한 그 부분이 또 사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은, 어, 인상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 어, 단지 이제 그 현, 그 지금 현재의 그 추세로 보게 되면은 하반기까지 지금 인상을 시킬 만한 요인은 없고, 어, 내년도 한 사월 달부터 해서 한 오월 달 정도까지는, 어, 조금 이제 인상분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실적 자체가 이제 일 분기 실적이 전반적으로, 어, 조금 바닥권에 있고 이 분기 실적부터는 이러한 불확실성이 없어지고 삼 분기, 사 분기까지 실적 개선이 기저효과로 해서 올라올 수 있다라는 점을 갖다가 우리가 좀 염두에 둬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하반기 실적 효과가 다소 기저효과로 인해서 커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문가님, 지난번에 우유 가격이 인상됐던 기억나요? 그게 또 모멘텀으로 해서 매일유업이나 이런 종목들이 올라갔던 기억이 있는데 원유가가 만약에 이번에 인상됐다면은 우유 가격까지 인상이 되는 제품 가격으로 전이시킬 만한 요인이 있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이게 동결됐으면 악재였을 것 같고 그렇지 않았으면 이게 호재일 것 같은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어, 저번에 그, 저 인상됐던 부분이 그 너무 컸어요. 그래서 이제 제품 가격으로 이제 전이할 만큼, 어, 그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아,
왜냐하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제품 가격이 너무 크게 오르다 보니까, 어, 우유 소비량 자체가 상당히 좀 줄었거든요.
아, 네,
어, 그 부분으로 봤을 때 제품의 판매량 자체가 둔화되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판가로 전이가 되면서 어느 정도 호재성 재료가 아니냐 이렇게 봤는데 대체적으로 이러한 그 우유업계들 제품을 만드는 쪽에서는, 어, 전체 매출액 자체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이제 그 이 영업이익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효과는 거의 없었다.
네,
오히려 더 낮춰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원유가 상승 대비로 해서 판가 상승률이 더 커지, 커지거나 그리고 이제 원유 가격이 또 떨어지면서 그 갭만큼 스프레드 차이를 갖다 먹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없었고 스테디하게 같이 올라갔다라는 점이죠. 어, 그 부분으로 봤을 때 실적 개선 효과가 거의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제 이러한 그 유가공 업체들의 이제 상승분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중국에 대한 효과를 조금 기대를 했다.
음, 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성장세가 여러 가지 분야가 있었습니다만은 첫 번째로 이제 나타났던 부분이, 어, 분유 쪽이 되겠고요. 그리고 분유 다음이 뭐냐면은, 어, 믹스 제품입니다. 믹스 제품이라는 건 커피 믹스가 될 건데, 어, 이 유제품 업계, 특히 매, 매일유업이라든가 남양유업이라든가 이런 쪽 할 것 없이 커피 쪽을 좀 상당히 조금 이 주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장을 증, 증설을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중국 내에서도 이러한 커피 믹스에 대한, 어, 소비 확대 이러한 부분을 갖다 기대를 하면서 상당히, 어, 공격적으로 이제 설비 투자를 늘렸던 작년 한 해였는데 그 부분 때문에 이제 매일유업이라든가 제로투세븐이라든가 이런 관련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좀 많이 갔거든요. 어, 근데 이제 그 효과 자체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중국 내에서는 이제 자국 내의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유가, 유가 그, 어, 이, 그, 그러니까 우유로 만드는 제품에 대해서는 대체적으로 조금, 어, 수입을 갖다 좀 제한시키는, 어, 그런 이제 그, 이 정책을 좀 펼치고 있어요.
네,
그 부분이 뭐냐면은 유통기한이 너무 짧다라는 거죠. 이제 어, 보통 통상적으로 우유 같은 경우, 우유 제품 같은 경우는 유통을 할 때 이제 그 유통기한이 짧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 수입을 해서 그걸 다 판매를 하기까지는 상당히 조금 이제 그 좀 불확실성이 좀 크다라는 점에서 어, 그 부분을 갖다 들고 넘어지면서 이제 중국에서는 수입을 금지하거나 아니면은 강화시켰던 부분입니다. 근데 어, 매일유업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유월 삼십일 날 이제 그 식품 그 중국 쪽에서 어, 그쪽 이제 판매를 갖다 허용을 하게끔 이렇게 통과를 됐습니다. 심의가 통과가 되면서 칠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액이 이제 분유 쪽에서 나, 나오거든요. 어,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중국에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어, 여섯 명 중에서 한 두 명 정도는 어, 이 유아들이 그, 중, 그 중국산 사용하는 것보다는 우리 국내 걸 갖다 사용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중국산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좀, 어, 좀 안 좋은 좀 그 이 첨가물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많고, 그리고 어, 최근 들어서 작년, 작년도 뭐 그런 일이 좀 생겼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이제 사망 사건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이제 그 기대감 자체가 또 떨어졌다가 주가도 같이 반영이 돼서 떨어졌다가 중국 성장세가 조금씩 이제 개선되는 효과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의 주가 수준하고 성장세를 기반으로 해서 봤을 때는 어, 조금씩 기대를 해봐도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클린업 트리오로 세 가지 종목 구성해 보겠습니다. 어떤 종목일까요?
자, 종목은 뭐 뻔합니다. 뭐 이 매일유업 쪽하고요, 남양유업하고 빙그레 쪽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매일유업부터 보겠습니다. 뭐 지난번에 얼마 전에 오십이 주 신저가를 경신했다가 지금 반등을 주고 있는데 어떤 이슈 있을까요?
네. 자, 그렇습니다. 이제 유월 말로 해가지고 중국 분유 생산자 인증을 갖다가 검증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인증을 갖다 마치게 되면 칠월 달부터 그쪽에서 이제 판매를 하실 수 있거든요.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칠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수출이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실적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뭐 삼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반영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 삼 분기와 사 분기 정도는 수출의 활성화가, 어, 좀 돋보이는 기업이 이제 그 매일유업이, 아, 매일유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실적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대체적으로 이천구 년 이후로 해서, 어, 삼십 퍼센트 정도의 이익 성장률을 좀 보였습니다만은, 어, 작년에 이제 이십오 퍼센트로 조금 둔화되는 모습을 좀 보여줬거든요. 근데, 어, 전반적으로 이제 그 핵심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그 제도약을 좀 노리고 있는 부분이 우유 쪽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나왔던 이러한 소식, 그러니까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은, 어, 우유 가격을 갖다가 원유 가격을 갖다 동결했다라는 부분은 하반기에 당사에는 이제 그 실적 증가에, 어, 결정적인 역할을 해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네.
어, 대체적으로 이제 그 흐름 자체는 그렇습니다. 이제 그, 어, 매일유업이 가지는 부분은 이제 믹스 제품, 커피 믹스라든가 이제 분유 쪽을 갖다 주력으로 지금 하고 있고, 공장 증설에 대한 효과 자체는 이제 본격적으로 나올 시즌이, 어, 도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그 신저가가 나오고 나서 이제 주, 주가 자체는 우상향으로 조금씩 올라오는 쪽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흐름상으로는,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낙폭 과대에 따르는 업황이 조금씩 개선된다, 뭐 이런 쪽으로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다음은 남양유업인데요. 지난달에 프렌치 카페 가격을 백 원 정도 인상을 한 모멘텀이 또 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남양유업 같은 경우는 제일 문제가 이제 기업의 이미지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제 작년에 영업사원의 이제 그 이 막말 파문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상당히 좀 매출이라든가 이제 실적 부분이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음.
거기다가 실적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적자까지는 좀 나왔던 부분이고요. 어, 이러한 부분이 이제 신뢰 회복으로 나와야 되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점진적으로 실적이 좀 개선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그 우유 제품 쪽으로 조금씩 개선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어, 점유율 자체가 확 낮아졌다가 최근 들어서 어, 재작년 수준의 점유율을 갖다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뭘 의미하냐면은 대체적으로 이제 그 이제 소비자들이 이제 과거의 패턴, 과거의 안 좋은 행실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일정 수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좀 잊어먹는 경향이 좀 있는데, 어, 어느 정도 이제 매를 좀 많이 맞았다, 뭐 이렇게 좀 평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남양유업도 역시 어, 저점에서 좀 탈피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빙그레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자, 빙그레 부분은 여러 가지 좀 있습니다만 계절적인 수혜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일단은 어, 뭐 일 분기 실적 자체가 좀 안 좋았고요. 그리고 이 분기 실적도 역시 좀 안 좋을 걸로 이렇게 보이는데, 실적이 안 좋은 부분에 대해서는 어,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이제 중국 수출 쪽으로 이제 성장세가 좀 둔화된 부분도 없잖아 있고요.
음, 네.
어, 근데 이제 그 기저효과를 좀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기저효과 노린다라는 부분은 뭐냐면은, 어, 대체적으로 이제 그 하반기 쪽으로 갈수록 이제 그 이 유제품의 그 이 빙과류 이런 쪽에 이제 성장세가 조금 돋보이는데, 그 부분으로 인해서 플러스 알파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이제 계절적인 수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 분기 실적이 좀 원체 안 좋았기 때문에 이 분기부터 해가지고 삼 분기, 어, 점진적으로 조금 개선되는 효과가 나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세 가지 종목 모두 삼, 사, 오월에 고점 이후에 좀 급락했다가 어느 정도 약간의 기술적인 반등을 보여주는데요. 한 가지 종목 골라서 투자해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뭐 매일유업 쪽이 좀 핵심 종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홈런주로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바로 이제 가격적인 측면을 갖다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일단은 뭐 가격적인 측면은 이제 삼만 육천이백 원 정도를 갖다가 그 매수가로 좀 보고 있는데, 흐름 자체는 그렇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좀 너무 많이 빠졌어요. 지금 삼만 육천팔백오십 원이 돼 있고, 저점을 갖다가 좀 완만하게 탈피하는 이제 원형 대바닥 형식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네.
어, 위쪽으로 해가지고 좀 걸림돌이 있습니다만은 눌림 구간에서는 좀 매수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만 육천이백 원 정도 매수 구간 잡으시고, 어, 사만 삼천 원 정도가 일 차 그 매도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업 실적 자체가 본격적으로 성장 터닝 한다기보다는 일차적으로 바닥을 갖다가 어느 정도 회복을 한다는 측면에서 사만 삼천 원 정도, 어, 그리고 손절가는 삼만 오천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깨지면은 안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이제 손절하는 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증설에 따른 것들이 실적에 반영되면서 외형 성장을 전망해 주셨는데요. 이런 부분보다 원유가 인상이 이제 뭐 안 되고 동결이 되는 수준에서 모멘텀, 그 불확실성이 제거되는 차원에서 전략 세우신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분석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장 클린업의 종목은 매일유업이었습니다. 집중 골든타임 이 부 이어집니다.